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도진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스톰엑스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스톰엑스가 7월 3일 날 상장 폐지가 이제 업비트에서 진행이 됐죠. 자, 많은 분들이 이 스톰엑스 관련해 가지고 물려 계실 거예요. 실제로 이 스톰엑스 관련해서 유의 종목이 진행이 되고 상장 폐지까지 진행이 됐었을 때 어떠한 흐름이 나타났냐면, 자, 이렇게 횡보를 해주는 구간이 나타났다가 급등수를 한번 만들어주고 뭐요? 급락을 해서 여기서 유의가 지정이 됐어요. 그리고 뭐요? 추가적인 급락이 나와주면서 상장 폐지에 대한 이슈가 나와줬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7월 2일이죠. 7월 2일 날 얘네들이 100%가 넘는, 그죠? 150%가 넘는 상승 추세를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한번. 그죠? 그리고 7월 3일 날 다시 한번 급락에 대한 시그널이 나타나면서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됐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세력들은 이탈되지 않았다. 세력들은 이탈되지 않았다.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우리 크립토 관측소, 자, 이 채널입니다. 여기서 스톰엑스 김도진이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자, 이러한 영상이 하나가 나오죠. 이러한 영상이 하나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 얘네들이 상폐물을 한번 싸줬었던, 자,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이 뭐냐면, 우리 많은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 라인에 물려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 위쪽 라인에 물려 있는 거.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정도에 대해서 상품을 싸줬다고 하더라도 결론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는 하나도 없고, 탈출할 수 있는 부분도 하나도 없고, 매도할 수 있는 부분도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고 이 부분에서 매도도 못하고, 그죠? 매도도 못하고 손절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죠? 결론적으로 스톰엑스는 다시 한번 끌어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디서? 해외 거래소 Gate에서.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얘네들의 총 공급량, 이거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당장, 자, 보세요. 스톰엑스가 Gate 쪽이죠. 이 Gate라는 해외 거래 사이트, 여기에서도 상장 폐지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어요. 아직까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요 부분에 대한 찌라시가 계속해서 돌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돌고 있는데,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한테 힌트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면, 최대 공급량이 몇 개죠? 125억 개예요. 125억 개. 근데 유통되고 있는 게 몇 개죠? 123억 5천만 개입니다. 그러면 1억 5천만 개에 대한 차익이 남는다는 거예요. 차익이 남는다라는 거거든요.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 말이 뭐냐면 결론적으로 이 1억 5천만 개에 대한 lock-up 물량이 아직까지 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lock-up 물량이 언제 풀린다? 7월 달에 풀린다라는 거야. 이게 팩트예요. 7월 달에 풀린다라는 거. 그러면 세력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lock-up 물량, 이 lock-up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Gate에서 급등 추세를 만들어줘야 된다 라는 거예요. 이거라는 거예요. 자, 여기 옆에 커뮤니티에서 보이죠? 매우 강세를 보입니다. 그죠? 매우 강세를 보입니다. 앞으로 며칠 안에 5배에서 6배 예상합니다. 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죠? 지금나 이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자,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됐는데 찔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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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주는 흐름이 나타나죠. 이게 어디예요? Gate에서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다라는 거예요. Gate에서 나와주는 흐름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당장 얘네들에 대해서 이게 상폐에 대한 내용으로 나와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해외 거래소, 자, 이러한 커뮤니티에서 얘기하는 건 뭐다? 세력들이 이탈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핵심적인 부분이거든요. 응? 핵심적인 부분. 이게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어요. 응? 정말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고, 스톰엑스 관련해서 여러분들 지금 당장 업비트 상장 폐지 됐죠? 빗썸 상장 폐지 됐어요. 이제 남은 데는 언제죠? Gate예요. Gate에서 상장 폐지까지 진행이 되면 여러분들은 이도 저도 못해요. 이도 저도 못해. 그냥 몇 개월, 몇 년 동안 물려있을 그러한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되면 휴지 조각이 된다라는 거예요. 휴지 조각이. 그러면 여기에서 반드시 뭐 해야 됩니까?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추가적인 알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자, 여기서 상장 폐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개인 지갑으로 뭐예요? 이 스톰엑스에 대한 토큰을 어느 정도 보유를 할 수는 있습니다. 보유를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뭐예요? 다시 한번 해외 거래소나 국내 거래소에 재상장이 되지 않는다면 몇 개월, 몇 년 동안 물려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7월 달에 lockup에 대한 일정이 잡혀있는 만큼, lockup 일정이 잡혀있는 만큼 우리는 이거를 마지막 기회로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지금 나 스톰엑스 관련해서 제가 한 가지를 좀 말씀드렸죠. 위쪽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물려 계실 거예요. 정말 많이 물려 계실 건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러한 대응 전략은 뭐냐면, 해외 거래소에서 결론적으로 저는 신규 매수에 들어갈 겁니다. 신규 매수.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내가 보세요. 스톰엑스 관련해서 위쪽 구간에 물려 있습니다. 그죠? 완전 바닥이에요. 상품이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150% 정도에 대한 급등이 나와줬는데 요만큼까지밖에 올라와 주지 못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실폭이 얼마나 되죠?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60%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얘들이 요만큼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큰 폭으로 여러분들이 회복할 수 있는 타점이 아닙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타점이 뭐냐면, 자, 여기서 이 고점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 물려있어. 그리고 마이너스 50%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손실폭은 마이너스 500만 원이죠. 500만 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가지에 대한 내용을 보면 7월 2일 날 150%라는 초급등이 나와줬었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권에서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에 대해서 신규 매수가 들어갔어. 그러면 150% 정도에 대한 급등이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은 얼마죠? 1,500만 원이라는 거예요. 1,500만 원. 그죠? 그러면 원금에 대해서 매도를 치고 나서 500만 원이 남고 500만 원에 대한 손실은 여기서 메꾸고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은 얼마다? 1,000만 원이다라는 거예요. 1,000만 원이다. 제가 이 부분으로 인해서 많은 코인들을 탈출시켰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려있고 요 부분에서 뭐 50%, 60% 정도에 대한 손실을 보고 있다면 결론적으로 추매 타점을 잡고 다시 한번 끌어올라와 주는 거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신규 매수 타점을 잡고 급등을 하는 거를 노려서 손실폭을 만회를 하는 거. 자, 이러한 방법이 제일 베스트라는 거예요. 제일 베스트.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잡고 해야 됩니다. 지금 말씀드렸죠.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왜? 게이트에서 어차피 상장 폐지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뭐요? 아직까지 lockup 물량이 1억 5천만 개가 남아있거든요. 1억 5천만 개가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력들 같은 경우에 재단 입장에서도 이거를 매도를 해야 돼요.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얘네들은 마지막에 쏘아 올려주고 나서 털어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스톰엑스 관련해서 지금 물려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6648-9875 번호로 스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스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면서 브리핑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코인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